사람을 한번 봐볼까. 멘봉 지금 일어나 있나?
연봉?
음, 불러보면 되지.
응, 불러봐. 진우도 있나? <laughs> 아, 아, 진우랑 자랭하고 싶다.
아, 왜 그래. 아, 아, 갔잖아.
<laughs>
지금쯤 일어났을 텐데. 밥 먹고 있을 텐데 지금.
우리 빠박이 진우 보고 싶다. 훈련소에서는 휴대폰 없나?
있지 않을까?
그럼 방송 보러 안 오나?
훈련병이 지금 이 시간에 방송 보러 온다고? 아, 훈련소는 없대. 없을만해. 훈련소에선 훈련 받아야지.
그래야지. 응.
나 꿈에서 배그하는 꿈 꿨다?
꿈에서?
어, 근데 배그 신맵이었어.
어, 역시 꿈이네. 그딴 거라네.
음.
악몽을 꿨구나.
아, 뭐 악몽이야. 근데 나 되게 잘했어. 캐리했어, 나 꿈에서.
역시 꿈이네. <laughs> 진짜 개꿈을 꿨네.
아, 진짜. 배그 좀 잘해, 나. 배그 좀 쳐, 혹시?
어, 아니? 나 이제 배그 진짜 안 해가지고 개 못할 듯.
그래. 잘해주고 싶으면 연락해.
너보단 잘해. 너보단, 너보단.
잘해주고 싶으면 연락해.
나, <laughs> 너보단 잘한다고.
내가 잘하는 사람 또 연락시켜줄게.
아, 배그 잘하는 사람은 나, 나 연락처 세고 셌어.
실프라고 있어. 눈알 딱딱이인 사람, 어.
아, 그 사람? 그 사람 좀 넘사긴 하지.
좀 역하네?
<laughs>
<laughs> 배그로 합의 볼까, 우리? 크리스마스에 배그 얼마나 로맨틱해.
크리스마스에까지 내가 배그를 하면 정말 와우. 와우.
크리스마스에 마크? 마크 생야생?
<laughs> 와우, 마크 생야생?
각인가?
어? 어, 각인가?
서업할 수 있어? 난 몰라.
나도 모- 모르긴 한데.
서로 시, 서로 싱글로 할까?
<laughs>
<laughs>
아, 맞네. 야, 진우까지 가고 나니까 진짜 게임할 사람이 적네.
근데 원래 김진우랑도 잘 안 하지 않았어?
어디서 태클이야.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.
매일
아! 아! 깝치지 마. 조그만한 게.
미안 미안. 진짜 직업 마렵네.
조그만. <laughs> 마크 들어와.
아니, 그럼 김뚜띠 불러.
김수지 자.
뭘 자, 김뚜띠 있는데.
어, 있네? 온라인이네? 전화해볼게. 어? 재현아.
뭐해? 마크 켜. 서버 열어줘.
재현아. 재현아. 재현아!
야!
재현아, 눈 좀 떠봐.
딱 보니까 모바일이네.
마크 서버 좀 열어줘.
어. 전 재현이 친구입니다.
재현이 컴으로.
디코, 디코는 대리 신고 못하나?
<laughs> 못해, 안 통해.
아, 까비. 아, 이걸 안 하네.
일. 마크. 이. 자랭.
오버워치도 적어주자. 삼 오버워치.
아, 그거 적으면 재현이 바로 칼같이 나감.
오케이, 오케이. 안 적어도 칼같이 나갈 것 같은데?
아, 인정이라잖아. 음.
오늘 오늘 데이트 한다고? 김도띠? 어?
그래?
채팅창에서 그 들어왔어. 제보 받았어. 납치라고요? 아, 납치래요 님들. 어, 잠깐만.
음.
데이나 불러서 자랭? 아, 아니지.
음?
우리가 그 사이에 낄 만한 그건 아니다.
그럼 어쩔 수 없겠네요.
아니 근데 굳이 그런 건 깨부술 수 있다 봐 나는.
나도 동감해.
근데 납치라면서 꽤 그걸 즐기시나 봐요 뚜띠님.
즐기고 있어, 재현이.
진짜 깨 부숴버리고 싶네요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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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부르셨어요?
서버 좀 파줄래? 근데 할 거면 자랭하자.
자랭?
아, 저 톤인 안돼. 그 다음 턴은 안돼.
안 돼!
안돼.
안 돼! 안 돼!
안돼.
안 돼!
아직 나 턴 종료 안 했다.
아, 들어가고 있어요, 롤.
오케이.
저 구라야. 왜 또 속아?
야, 아홉 시 알람 울린다. 누구야?
죄송해요. 제 알람이에요. 제가 오늘 못 일어날까봐.
오케이. 아, 근데 크리스마스 기념 모티 서버 딱 일 일 열고 닫으면 개꿀잼이긴 하겠다. 인정?
인정.
이름 드릴 테니까 여세요, 아무나. <laughs>
제가 서버 여는 방법을 몰라서요.
앙, 기모티.
아, 오늘 무리수 좀 많네, 진짜로.
저건 할만했다고 생각하는데 나는?
음.
기모티요?
예.
기모티는 좀 따뜻한가요? 기모라?
진짜 개노잼이다, 진짜. 아, 짜증이 마렵다.
아, 이걸 못 참았어. <laughs> 재밌긴 하네. 롤 켜. 다 왔네? 뭐야? 다 들어와 있네? 소름이다.
바뀌었는데요?
<laughs>
기모티?
그만해 이제 그만! 그만해!
아, 재현이 있다. 나나양이랑 데이트할 생각에 기분이 너무 좋네. 갑자기 정색하지 마.
게임 언제 하죠?
<laughs> 이 악물고 정색하네.
음, 음. 마크 좀 재밌는 모드 없나? 할만한 거?
갑자기 코
그거 그 김뚜띠 한 신비의 숲인가? 그거 있지 않아? 비밀의 숲이었나?
몽환의 숲이야, 몽환의 숲이야.
몽환의 숲.
아, 그거나 그거나.
몽환의 숲? 몽환의 숲이 맞나? 황혼의 숲.
황혼의 숲.
쉿, 몽환의 숲.
뭐 템템버린 빙의했나? 뭐야?
아니면 나나양이랑 넷이 마인크래프트 배틀그라운드 모드 어때?
어. 이럴 바엔 그냥 배그를 해.
아니, 배그하기로 했다며. 그러니까
마크 배그랑은 좀 다르지. 배그 하고 싶으면 들어와 지금.
아...
그래, 배그 좀 해. 손 풀어 둘이.
아...
음...
아... 싫어.
얼마나 싫으면.
뭐 하는 거야 크리스마스 아침부터.
난 좋은데?
나도.
따...
기모티.
어, 따뜻해.
<laughs>
어? 나나양 불 켰다.
아, 나 불 켰다. <laughs>
근데 나나양 방송을 안 켰어.
와, 방송을 안 켜고 불서를 하다니.
와,
나나양 로비다.
초대 한번 넣어봐. 봤네.
봤네.
나나.
하위.
나나.
마이?
뭐지, 왜 이렇게.
이따 재현이랑 데이트하기로 했다며.
뚜띠 곤란하잖아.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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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.
<laughs>
아니야, 김뚜띠 좋아했어 김모티 막 이러던데.
음.
<laughs>
이모티.
앙 김오띠.
어, 맞아.
<laughs> 그거 말고 뭐? 뭐만 하지 않았어, 셰프?
그거 말고 우리 넷이 마인크래프트 배틀그라운드 모드는 어때?
저건 에바고.
저거 헛소리야. 그건 무시해.
저건 에바고. 음.
설레. 뭔데 그게 대체.
힘으로.
한번 검색은 해볼게. 근데 왜 굳이 마인크래프트로 해야 돼? 스쿼드 하면 되잖아.
오케이, 삼콩으로 기각되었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 화면콩.
아, 어쩌다 이런 일이.
야, 폴가이즈 몇 명이었지?
네 명.
네 명 아니야 그거?
네 명? 이번에 패치했다는데.
겨울맵이라.
일곱 개 정도 나와서 한 세트 나왔어. 그러니까 맵 일, 이, 삼, 사, 오 라운드 다 한 세트 새로 나왔어.
음.
감블러와 관심 없는 것 같은데 말투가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뭐 하면 나도
그러네.
<laughs> 음 이러면서 내 빼고 대답하는 거
하지. 어.
다들 다들 반응이 약간 안 좋아.
있잖아. <laughs>
나나양 빼고.
어. 나 폴가이즈 하루하고 접었긴 했어.
<laughs> 저봐 저봐. <laughs> 다 티난다니까 다들.
어.
음. <laughs>
아니야, 난 근데 한다면 하지.
그래? 들어와.
음 그래.
어.
그래서 절대 꺼.
불사 안 끄시는데요?
제가 알, 폴가이즈를 좋아하던 폴가이즈를 좋아하던 한 청년이 생각나네요.
아, <laughs> 아 진짜 또 찐네. <laughs> 아.
아.
현실 폴가이즈 중이겠지? <laughs>
현실 불 머리 모양이 좀 비슷하긴 하겠네요.
그 형님이 생각나네요.
음.
음. 다섯 명 모았습니다.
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.
음 그래야겠다.
에코 꺼주세요.
와, 개쩐다.
와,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네.
볼 때마다 봤네.
그니까
혹천사설? <laughs>
하늘에
와, 여기 입 다, 아, 여기 입 다 움직이네.
어쩌라고. <laughs>
실프만 왜 가만히 있어?
셰프는 왜 입 안 움직여?
아.
그러게.
나도 만들어줘.
아 좀 촌스럽네. 아 셰프만 입 안 움직여.
이 개월
촌스러워, 촌스러워.
나도
그니까.
아멜로님 이 개월 구독 고마워요.
만들어줘.
세 이거 못 따라가 시대를.
감사합니다.
나도 만들어줘.
이렇게 좀 경박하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.
<laughs> 그 원본 주면 내가 만들어줄게.
목소
그니까.
나도 만들어줘.
목소리 왜 저래? 씨.
<laughs>
나도 만들어줘.
나도 만들어줘.
나 원본 나 원본 파일이 없어.
나도
나도 만들어.
네,
나도
그거
나도
만들어줘.
뚜띠한테 있어.
만들어줘. 나도 만들어줘.
롤 들어와 주세요.